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어제 아침에는 대한민국을 가장 불안정하게 만드는 주범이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라고 하더니 막상 최상목 대행을 만나서는 실질적인 국정 안정에 도움되는 것을 깊이 고민해 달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앞뒤가 다른 이재명 대표의 이중적인 면모를 그대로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국정 안정에 도움이 되는 것이 무엇인가 봤더니 이재명 대표가 경제부총리 최상목 대행에게 추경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국가 핵심 예산을 마구 칼질해서 일방적인 감액 예산을 처리한 민주당이 새벽부터 추경을 재촉하는 것은 참으로 뻔뻔한 일입니다. 그런 가운데 민주당이 또다시 지역화폐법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결국 이재명 대표의 목적은 지역화폐를 통한 현금 살포 포퓰리즘일 뿐입니다. 머릿속에는 온통 대통령 선거 플랜뿐 국가 경제에 대한 고민은 안중에도 없는 것입니다.